안녕하십니까. 원주권 뉴스입니다. 영서 전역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대부분 지역의 한낮 기온이 32도를 웃돌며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원주가 32.5도, 횡성과 영월이 32도, 평창이 31.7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높았습니다. 밤까지 지역에 따라 10에서 70mm의 소나기가 오겠지만 더위를 식히기에는 부족하겠습니다. 기상청은 내일 영서 지역의 기온이 오늘보다 더 오르겠다며 폭염주의보가 경보로 격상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2019 동강 뗏목 축제가 오늘부터 사흘 동안 영월 동강둔치 일원에서 열립니다. 개막일인 오늘은 조상들이 서울까지 뗏목으로 나무를 실어 날랐던 모습을 재현하고 주민들이 스스로 만든 뗏목을 타고 입장하는 퍼포먼스와 개막 콘서트가 열립니다. 둘째 날인 내일부터는 참가자들이 다양한 소품으로 뗏목을 만들어 경주하는 퓨전 뗏목 만들기 전국대회가 열립니다. 올해 처음 수상보트 줄다리기가 실시되고 맨손 송어 잡기, 다슬기 잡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오는 9월부터 아동수당 지급 대상이 만 6세에서 만 7세 미만 아동으로 확대됩니다. 기존에 아동수당을 받다 중단된 경우에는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연장되며 이전에 수당을 받지 않았거나 지급 계좌가 달라진 경우 또 수당을 원하지 않는 보호자들은 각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신청 혹은 정보를 수정해야 합니다. 원주시의 경우 2,700여 명이 다시 수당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작년 9월부터 도입된 아동수당은 소득과 재산 하위 90%에 해당하는 가구의 만 6세 미만 아동에게 월 10만 원을 지급하다가 올 1월부터는 소득과 관계없이 지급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화이트리스트 배제 결정에 따른 반일 운동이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원주시의회가 일본 정부의 부당한 경제 도발을 규탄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의원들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의 경제 도발은 일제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대한 보복성 조치로 부당하고 불합리하다며 즉각 철회하고 강제징용 피해자에게 사과하고 배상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범국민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본 제품 불매운동과 여행 자제운동을 적극 지지하며 일본이 모든 규제를 철회할 때까지 적극 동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안에서 울릉도와 독도를 오가는 여객선사도 일본의 경제 보복 대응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강릉과 울릉도 독도를 오가는 선사인 시스포빌은 지난 4일 일본인 2명의 독도 배표 예약을 거절했고 앞으로도 일본인의 독도 승선을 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에서 울릉도와 독도를 오가는 선사인 대저해운은 일본 여행을 예약했다가 취소한 국내 승객이 항공이나 숙박 환불 영수증을 제시하면 운임의 30%를 할인해주기로 했습니다. 일본 경제 보복으로 도내 농산물 수출에 어려움이 예상되는 가운데 강원도가 해외 시장의 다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파프리카와 토마토 등에 대한 일본의 통관 검역 강화가 예상되는 가운데 농산물 선별 포장에 40억 원을 지원하고 대만과 홍콩, 러시아 등지로 수출하는 대체업체 인센티브를 50%에서 100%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신선 농산물 물류비 절감을 위해 추경 예산에 6억 원을 증액했고 대만과 홍콩을 대상으로 농수산물 홍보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평창 평화도시 선포 100일을 기념하는 행사가 오늘 평창강 둔치에서 열립니다. 오늘 기념식에서는 평화의 여신상 점등, 평화도시 평창 풍등 날리기, 문화예술 공연 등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평창군은 평창 동계올림픽이 남긴 평화유산을 계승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지난 4월 말 평화도시임을 선언하고 특례시 지정 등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 내에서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을 받은 양돈과 육계농장은 한 곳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 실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도내에서 인증을 받은 곳은 14곳으로 제주도와 인천 다음으로 적었습니다. 도내 인증 농가는 산란계가 13곳, 젖소는 1곳, 양돈과 육계는 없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은 동물보호법에 따라 지난 2012년부터 가축이 본래의 습성을 유지하며 살 수 있는 농장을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